성경 말씀이 지루하고 따분하다고 생각하셨다면 민수기 6장을 보면 생각이 확 바뀌실 거예요. 서원, 축복, 그리고 그 외에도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가득하거든요. 민수기 6장에는 하나님께서 나실인 서원이라는 특별한 약속에 대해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와요. 이건 사람들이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드리는 아주 특별한 약속이었죠. 포도주도 입에 대지 않고 머리카락도 자르지 않고 심지어 죽은 것이나 부정한 것도 멀리 해야 했어요. 정말 대단한 각오와 헌신이죠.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 장에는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축복, 기도문 중 하나도 담겨 있답니다. 주님께서 당신에게 복을 주시고 당신을 지켜주시며 주님께서 그 얼굴을 당신에게 비추시고 당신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민수기 6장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해줘요. 바로 누구든지 아주 짧은 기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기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은 어떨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을 찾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랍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민수기를 읽으실 때 6장은 절대 그냥 건너뛰지 마세요. 그 안에는 정말 중요한 삶의 의미와 참된 평안이 가득 담겨 있거든요. 더 깊은 성경 이야기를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예수님을 만나보세요.